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휴가 지나고 첫 번째 날입니다. 화요일이죠. 한글날이 지나고 어, 첫 번째 시작일인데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 코스피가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코스닥이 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코스닥이 크게 하락했다는 건 개인 투자자들이 전반적으로 손실을 많이 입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단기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매매하기가 어려운 그런 시장이 지속되고 있어요. 어, 당분간 이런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불안 요인이 굉장히 많죠. 일단 첫 번째로 연준의 금리 인상이 있습니다. 연준에서 계속해서 인사들의 강경 발언이 있는데요. 같은 수치를 놓고도 다른 해석을 내놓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매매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시장이 출렁이는 상황이고요. 거기에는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일반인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로서는 거기에 맞게 대응하는 수밖에 없어요. 참 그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어쩔 수 없는 게 시장에 임하는 투자자들의 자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죠. 이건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물가에 영향을 크게 미치고요. 그리고 전쟁이라는 게 결국은 시장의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죠. 우크라이나와 미국, 러시아의 전쟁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지금 전체적인 글로벌 금융시장이 이렇게 침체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역시 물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유가라든지 가스 이런 쪽에 큰 영향을 미쳤고요. 그리고 식품 가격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큰 영향을 준 그런 상태고요. 향후에도 당분간은 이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상당히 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우크라이나와 크림반도죠. 크림반도와 러시아를 잇는 크림대교가 어, 테러를 당했다. 어, 러시아 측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은 테러라기보다는 전쟁 상황에서 발생한 전쟁의 지금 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푸틴은 테러로 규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평화로운 나라의 우크라이나가 몰래 테러를 자행한 듯한 그런 언급을 했는데요. 맞지 않는 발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게 결국은 푸틴이 이걸 빌미로 해서 더 이 확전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핵카드까지 만지작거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불안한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핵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쨌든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단기적으로 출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상당히 큰 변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쨌든 당분간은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쪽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또 유가도 상승하고 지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잠깐 보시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이천백구십이로 마감을 했죠. 조금 더 빠졌었다가 그나마 조금 회복을 했는데요. 지난주 이천이백 선을 회복을 했었는데 오늘 조금 빠지면서 아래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오늘 사 퍼센트 넘게 하락했어요. 상당히 약했었던 그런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거의 쏟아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서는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수익을 낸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리고 자, 그동안 흐름을 보십시오. 지금 팔월의 고점에서부터 쭉 쏟아졌어요. 그러면은 이 기간에 수익을 낸 투자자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이 시간에 수, 이 기간에 수익을 냈다고 하면은 굉장히 단기 매매를 잘했거나 운이 좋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둘 중에 하나라도 잡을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큰 잘못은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시장을 정확하게 예측을 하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현금만 보유했다고 하면은 최상의 상황이겠죠. 하지만 그러기가 힘들기 때문에 주식 투자자들이 계속 쉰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잘 관리만 했어도 어느 정도 성공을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에 맞게 대응을 하고요. 관리를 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지금 중기 종목도 보유를 하고 있고 단기 종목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중기 종목들은 지금 두 종목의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오히려 수익이 많이 난 상태고, 그리고 단기 종목들도 수익이 나서 수익 매도한 종목도 있고, 또 수익권에 있다가 뭐 본전에 정리한 종목도 있는데요. 수익이 일단 났었던 종목들은 좀 편하네요. 그냥 본전에 매도를 하면 되니까. 그리고 또 짧게 손절한 종목들도 나오긴 하는데, 역시 지금은 모모하게 계속 홀딩하는 것보다는 정리를 했다가 다시 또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시장 흐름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역시 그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분들은 어, 이 그 흐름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잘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엔젠바이오를 골라봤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굉장히 강했어요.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밀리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최근에 치매 관련한 이슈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 횡보하다가 다시 또 오늘 급등을 했는데요. 지수가 이렇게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상승했다는 건 지수와 상관없이 움직인다는 거죠. 어쨌든 단기적으로 이 이슈에 대한 반응은 충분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단기적인 반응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종목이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하면은 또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서두를 필요는 없고요. 이런 종목들은 조정받으면은 접근을 하고 아니면은 그만이다는 생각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팔천 원, 칠천이백 원, 팔천 원, 칠천이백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준가만 놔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골라봤고요. 지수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잘 관찰하셨다가 가격이 오면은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전문가 서비스 안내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은 상반기에 좋지 않았는데 최근 흐름은 지수 흐름과 비교해도 좋고요. 그리고 그냥 봤을 때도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중기 종목 중에서 쪽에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어쨌든 종목 발굴이 잘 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제 거의 마지막 고비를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 시기만 지나게 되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어, 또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올 수 있으니까 어쨌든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장중에 종목 추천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료회원 전용 게시판은 전날 밤 그리고 또 새벽에 게시를 하고요. 문자는 장 시작 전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전달을 합니다. 직장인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삼 개월 결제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상으로 문의 가능하고요. 홈페이지 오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평택촌놈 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